보물지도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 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누누다이아를 찾아주세요.
이어서 바로 칠 단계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마로 찍고 바로 갑니다. 자, 우리 형들 세마는 피통이 작기 때문에 무빙 잘해야 됩니다. 피하면서 이렇게 다녀야 돼요. 피하면서. 원거리 공격이잖아요. 그쵸? 자, 블리자드, 블리자드로 양념치고 윈드커터로 잡아주고. 몹이 왜 이렇게 안 죽죠? 박지 조심하고. 자, 그래서 meteor 하나. 요럴 때 헬사이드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자, 풀알탁 하나 찍어주고요. 자, 여기서는 고바디 찍을게요. 박지 조심. 자, meteor 하나 더. 자, 윈드컷 하나 더. 자, 우리 형님들 여기 칠 단계는 카오틱 신전이거든요. 요 뒤쪽 카오틱 신전 뒤쪽으로 넘어가시면은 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카오틱 신전 기준으로 왼쪽에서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한 바퀴 돌다가 이제 몹이 졸라 몰리거든. 그럴 때 진짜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웬만하면은 왼쪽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몹이 그냥 순간 몰려버려가지고. 몹이 몰린다는 거는 뭡니까? 딜 딸려가지고 몰리는 거거든. 저도 그렇게 해가지고 뭐 깬 적도 있지만은 깬 적보다는 죽은 적이 더 많아가지고 그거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칠 단계 맵 특성. 그리고 요, 여기도 어, 방해물이 좀 있거든요. 왼쪽 부분에도 조심해야 돼요. 자, 브루탈 하나 더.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여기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 나무 있는 데 있죠. 벽 쪽은 좀 조심하셔야 돼. 자, 윈드커터 하나 더. 자, 슬슬 딜이 좀 딸리죠. 아이, 박쥐, 박쥐. 어, 박쥐 조심. 그래도 아까 피통을 찍어놔가지고 그나마 조금은, 조금은 버텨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여기에서 블리자드 하나 찍을게요. 야, 스킬 이렇게 찍히면 안 되는데 잣된 것 같은데. 자, 여기, 여기 카오틱 신전 여기와 여기 사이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 형들. 아, 이거 보여주다가 내가 굴러갈 뻔했네. 그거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넘어갈라다가 요렇게, 예, 사이로 들어오면 되거든요. 기둥과 기둥 사이. 야, 박쥐야, 박쥐야. 자, 블리자드 하나 더. 자, 피관리에 조금은 신경을 좀 쓸게요. 이게 스킬이 자꾸 퍼지는데 좋지 않거든요, 이러면은. 자, 피구슬 좋았고, 제가 원하는 스킬이 좀 안 찍히고 있거든요. 어, 긴장된다, 야. 칠 단계. 자, 윈드커터 하나 찍어주고. 야, 박쥐, 박쥐, 박쥐. 오씨. 진짜 못 많을 때 박쥐 보이면은 너무 긴장돼요. 박쥐가 오기 전에 다 죽어야 되는데. 헬사이드가 진짜 박쥐 잡는 거에는 짱인 것 같아. 제일 좋아요. 자, 일단 오 분 상자 나왔고요. 자, 윈드커터가 좀 더 찍혔으면 좋겠거든요. 자, 블리자드 하나 더.
자, 그래도 몹은, 어야, 박쥐, 박쥐. 그렇지. 몹은 잘 쳐내고 있습니다. 어, 박쥐 진짜 개무서워. 박쥐 나오면은 진짜 캐릭터 방향성이, 예, 머리끄댕이 잡혀가지고 방향성이 좀 이상해져가지고 생각과 다르게 움직여요, 캐릭터가. 머리끄댕이 잡히고 잡히고 아까 눌렀던 방향으로 가니까는 빠꾸도 안 되고 무빙이 좀 얼빵해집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방송 중에도 플레이 하다 보면은 그냥 일부러 두들겨 맞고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자, 여기서는 피통 하나 더 찍어 놓을게요. 왜냐면 몹 있는 대로 가가지고, 그죠? 죽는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그게 못 피해서 뭐 이제 무빙을 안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야, 박쥐. 자, 나이트메어 일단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보스 나올 차례가 됐거든요. 첫 번째 보스가 말슬이었나? 릴리네요, 릴리. 야, 이거 돌면 안 좋은데. 자, 일단 돌게요. 저 사이로 지나가려다가 돌면은 몹이 진짜 많이 몰리거든. 자, 일단은 최대한 잡몹을 좀 처리를 해야 돼요. 오, 오, 박쥐, 박쥐. 오, 야, 끄댕이 잡히면 안 된다. 어, 피구슬 좋았고. 자, 피통 하나 더 찍을게요. 자, 피통 육백 피가 육박했습니다. 그죠? 자, 스킬 레벨이 좀 부족한데 블리자드라도 하나 더 찍히면 좋을 텐데. 자, 일단 쿨감 하나. 자, 쿨감으로 갑니다.
보스 하나가 죽어야 좀 더 편할 텐데. 자, 일단은 릴리는 컷했고요. 말대가리 나오죠? 말대가리 나왔고, 자, 오씨, 손에 땀을 쥔다. 블리자드가 하나 더 안 찍히네요. 쿨감. 이 쿨감이 데미지 증가 케어가 되거든, 형님. 형님들, 그죠? 그만큼 연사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데미지 증가랑 약간 비슷하다고 봐야죠. 근데 연사 속도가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아. 쿨감이, 그죠? 다른 이제 부스킬들도 막, 막 써지거든. 아, 보스 아직 안 죽었잖아. 야, 참몹들이 너무 많은데. 자, 오십 초면은 잡을 수 있, 있겠죠? 음. 자, 이제 블리자드 나왔다. 삼십 초 남았고. 자, 네, 잡았습니다. 말대가리. 그래도 몹들이 많아가지고 안전하지 않아. 다크스타. 자, 좋아요. 근데 아직 끝날 때까지 안전하지 않아요. 오씨. 자, 쿨감 맥스. 야, 몹들 봐, 이거, 씨. 오씨. 자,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육 단계, 칠 단계 완료를 했습니다.